곰탕을 이미 끓여서 이렇게 만들어서 편하게 팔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곰탕 국물에다가 이 라면을 넣고 이 라면을 파송송 한국 표현 마늘 조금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계란 하나 올려놓고 그렇게 하면 제가 말하는 황제 메뉴 영양가 좋고 맛 좋은 곰탕 라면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불을 켜고 이제 여기다가 곰탕 국물을 넣을 거예요. 뭐든지 제가 촬영하면서 이걸 하려니까 의식을 해서 그런지 아주 잘 힘이 들어요. 그다음에 이제 점차 이런 것도 익숙해지면 가끔은 제 생활을 보여드리는 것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라면을 어, 들어있는 그 숲 종류 이거를 넣을 때 저는 다는 넣지 않아요. 너무 맛이 진해서 제가 이제 일부, 일부씩만 넣는 거죠. 라면을 뭐 많이 잘 끓여 보신 분들은 저보다 더 맛있게 뿌리, 마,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이제 곰탕 국물에다가 하는 이유가 와이프상이 어, 어디를 나가거나 할 때 미리 준비해 놓는 게 이제 곰탕 국물 항상 준비되어 있고, 어, 그리고 저는 치킨 수프를 좋아하니까 치킨 수프를 큰 통에다가 끓여서 일주일분 정도 이렇게 항상 만들어서 얼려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꺼내서 데펴 먹고 그랬죠. 왜냐면 와이프가. 그리고 이제 파는 항상 저렇게 냉장고 속에 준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필요할 때 뭐를 만들어 먹거나 점심에 할 때마다 이제 꺼내면 이렇게 준비되어 있죠, 항상. 그러니까 그냥 마, 파송송 마, 마늘 간 거 넣고, 제가 이제 맨 마지막에 넣는 게 그야말로 계란톡이죠. <laughs> 이렇게 하면
렌트마켓은 별로 화장품 없어.
귀
그래, 그렇게 해. 나도 서울만 생각도 좀 하고 그래. 어, 어디야?
맛있는 사골 국물, 그리고 라면, 계란, 파송송 다 넣은 것 같아요. 그 마늘 가루 그것도 넣었었고 잘 익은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불을 끄겠습니다. 아마 특등이 될 거예요. 시범해 보시면 시험 한번 해보세요. 곰탕에다 라면 끓이기. 맛은 일품이에요.